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프로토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화면 지정도 다 해주고요. 아이고, 관문 늦게 졌다. 왜 난 항상 여기 맨날 같은 실수를 반복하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가스까지 올라와가지고 서치. 원래 관문 서치 갈라 그랬는데 그냥 가스통 지어주고 서치 가죠 뭐. 이 맵에선 더블도 나쁘지 않은데 테란은 관문 서치 맞네요. 생산되는 걸로 보내면은 아들에 맞춰서 딱 건물을 지을 수 있죠. 입구를 완전히 막았구나. 나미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요 녀석은 어 광전사를 증폭을 줘? 저건 나올 수 있는 게 광전사밖에 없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시, 시, 미네랄 찍었으면 살았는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실수. 근데 광전사를 왜 증폭을 주지? 나미님 안녕하세요. 처음엔 다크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들어가지도 못하는 광전사를 뽑을 이유가 있나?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내 능력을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는 공허는 나, 나는 우리는 원, 원.
다크인가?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아이고 씨. 아이고.
우리는
어우씨, 이 대 이였는데 먼저 쳐맞아가지고. 튀어, 튀어, 튀어.
기나라 사이온과 차원의 준비 완료.
아무래도 다크 같아.
시작.
확신할 순 없지만은 다크 느낌이 나요.
나는 어둠의
운명과 마주쳤다. 때를
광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위치를 해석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 징조는 어떤 걸 보고 싶나? 미래가 궁금한가?
아, 점추? 예언자가 살았어야 되는데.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예언자가 살았어야 했는데 예언자가 죽는 바람에 튀어, 튀어, 튀어.
적이 우리를 발견했다.
어우씨. 막아, 막아. 역시 불멸자, 간멸자, 간멸자! 암마, 암마, 오예! 역시 간멸자. 예언자를 두 개 좀 던진 게 아픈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공허는 난
예언자가 살아있었으면은 좀 대박낼 수 있었는데. 쓸, 쓸모가 많은 예언자였는데 좀 아쉽네요.
내 능력 원하는
오면 죽는 건데 저건. 거의 자살 테러죠, 저거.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자, 이제 아마 상대방 토스분도 이제 앞마당, 뒷마당을 돌리고 있을 텐데. 어, 기승전 암기. 유리할 때는 암기로 승리를 잡고, 불리할 때는 암기로 역전을 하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이고. 지금 거의 업그레이드하고, 병력은 거의 안 찍고 업그레이드하고 테크에다가 주로 자원을 쓰고 있습니다. 음? 불사조를 모았네요? 진짜 불사조인가? 진짜 불사조라도 일로 가면 안 마주치니까 일단 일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진짜 불사조 같은데요? 근데 세 개씩 모았다, 저렇게 많이 맞다는 건 진짜 불사조라는 건데. 투간 뒤늦게 이, 이러면 앞, 암기 안 보이죠? 이러면 그냥 가면 끝인 것 같은데? 이거 그냥 가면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러고 있었네. 이건 캐논 두 개씩 박으면은 어쨌든 막히는 건데 얘는 안 막혀요. 아, 예언자?
아이고, 막히게. 안 막힐 것 같은데? 안 막힐 것 같죠? 사도가 집장관한테 수 없기 때문에 이거 막아도 막은 게 아닌 것 같아요. 막아도 그 집정관을 잡을 유닛이 없어요.
모두가
아유씨.
인도하라.
이건 막아도 다음 타를 계속 밀고 가면은 결국은 못 막아요.
고마.
딱 템기지 있어가지고 템 뽑아서 가면 끝나는 거긴 한데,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마.
테렌도도 돌아가고 있는 상태라 네, 사도가 있어가지고 좀 무리긴 한데 무리했네요. 사도 수도 많이 줄어가지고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지시하라.
집 가면 못 막을 것 같은데 천천히 이거부터 깨고 가죠. 천천히 이거 깨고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여기 세 개 필요 없죠. 집정관 하나 만들어가지고 들어가면 끝날 것 같아요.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점추기 때문에 그 아니면 저 바칭사도 잡았기 때문에 이제 상대 안 보이죠? 앞 좀 열고 상대가 안 보여요. 지지.